안녕하세요, 이지호입니다. 오늘은 미국에서 장을 보실 때에 혹은 미국에서 누군가가 과자나 먹을 것을 이렇게 선물로 사다 줬을 때에 여러분들이 맞닥뜨리게 되는 제품에 나와 있는 유통기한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려고 합니다. 전 미국에 와서 이제 빵을 샀는데 상하기 쉬운 식품들은 유통기한을 꼭 확인하게 되잖아요. 근데 빵을 사려고 봤는데 유통기한 날짜가 적힌 걸 어딜 봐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설마 마트에서 유통기한 지난 걸 팔겠어? 라고 생각하고 그냥 무작정 샀던 기억이 있는데요. 알고 보면 별거 아니지만 모르면은 당황하게 되는 미국 유통기한 표시에 대한 이해를 조금 다뤄보려고 합니다. 먼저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빵 같은 경우에는요, 유통기한이 빵 겉에 비닐 포장에 적혀 있는 경우도 있고요, 한국처럼. 아니면은 빵 비닐 포장에 적혀 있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. 제가 이제 산 빵이 그런 경우여서 되게 당황을 했는데, 당황하지 마시고 식빵 이렇게 끝에 묶는 부분 있죠. 묶는 부분에 보면은 플라스틱 같은 게 거기 끼워져 있습니다. 우리나라는 보통 그 철사 끈 가지고 이렇게 돌려서 막아 놓잖아요. 근데 플라스틱 같은 게 이렇게 끼워져서 이제 풀리지 않도록 고정이 되는데, 그 플라스틱을 자세히 보시면은 거기에 유통기한이 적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유통기한 없다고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구입을 하십시오. 유통기한을 확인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맞닥뜨리게 되는 세 가지 종류의 유통기한 표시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이제 use by라는 거고요. 두 번째는 sell by, 그리고 세 번째는 best by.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데요. 한국 같은 경우에는 그냥 유통기한 이렇게 일률적으로 표시를 하고 있는데, 여기서는 use by 아니면 best by 아니면 sell by 이렇게 표시가 조금 나눠져 있습니다. 한국에서는 그래서 저 아르바이트 할 때 유통기한 지난 뭐 음식 하루 정도는 괜찮지, 이틀 정도 괜찮지 하면서 이렇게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요. 여기서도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고 비슷하게 드시면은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어떤 것도 괜찮기도 해요. 그래서 여기에 대한 구별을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. 먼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제 use by는 말 그대로 use by 뭐 몇 월 며칠 몇 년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이 날짜까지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.
Use by 뭐 1월 1일, 2018년 1월 1일 이렇게 적혀 있다면 1월 1일까지는 사용해도 괜찮은데 1월 1일이 지난 이후에는 사용할 수 없을 정도로 급격하게 부패될 것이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날짜가 지난 이후에는 안전이 걱정될 정도로 위험에 처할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use by예요. 예, 그리고 두 번째는요, best by입니다. 말 그대로 best는 뭐 최고란 뜻이죠. Best by 몇 월 며칠 그러면은 이 날짜까지는 상품의 상태가 최고입니다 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best by 1월 1일 하면은 1월 1일까지 이 상품의 상태는 최고이고 아마 1월 1일이 넘어가면 그때부터 이 상품의 질이 떨어지기 시작할 겁니다 라는 표시예요. 앞에 used by하고는 조금 다르죠? Used by는 그 날짜가 지나면은 안전에 위협을 주는 상태가 될 수 있다는 뜻이고, best by는 그 날짜가 지나면 그 날짜를 기준으로 해서 이 상품의 상태 질이 나빠집니다 라는 거죠. 뭐 예를 들어서 빵 같은 걸 생각해 보면 만약에 빵에 best by 1월 1일이라고 적혀 있으면 1월 1일까지는 부패를 안 하는 거예요. 그러다가 1월 1일이 지나면 점점점 부패가 시작될 수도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말 그대로 best이기 때문에 날짜가 조금 지나도 여전히 섭취가 가능한 품목들이 많아요. 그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육안으로나 냄새로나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이게 섭취가 가능한지 가능하지 않은지 판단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, sell by입니다. Sell은 판매하다죠. 말 그대로 몇 월 며칠까지 판매가 가능합니다 라는 뜻입니다. 일반적으로 마트나 가게에서 이날까지만 판매하는 게 좋고 이날이 넘으면은 가능하면은 여러분들 진열대에서 제거를 해 놓는 게 좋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날짜를 정하는 기준은 전체 유통기한의 3분의 2 정도 지점에 보통 정한다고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이 제품의 유통기한이 만든 날로부터 12일이에요. 그리고 이 제품은 1월 1일 날 만들었습니다. 섭취 가능한 날이 12일까지면 sell by는 8일까지로 보통 지정을 해 놓는다는 거예요. 9일 날 이걸 봐서 먹었다 해서 문제 되려나? 라고 걱정할 필요는 거의 없다라는 거죠. 왜냐하면 말 그대로 sell by지 used by는 아니거든요. Sell by라고 붙은 제품의 유통기한이 지났어도 상태를 잘 확인해 보시고 먹어도 괜찮겠다 싶으시면 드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, 지금까지 미국의 유통기한 표시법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첫 번째는 used by, 두 번째는 best by, 세 번째는 sell by 였습니다. 세 개 차이 잘 알아놓으시면은 유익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별것도 아닌데 괜히 또 모르고 있는 것보다는 알고 있는 게 여러분들 생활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특별히 이거는 좀 다른 팁인데요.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세븐일레븐에서 아르바이트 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 진열대에 진열을 하면은 유통기한이 좀 더 긴 제품은 뒤쪽에 놓고 또 유통기한이 짧아서 빨리 판매해야 하는 제품은 앞쪽에 놔요. 제가 미국 와서 이렇게 마트 돌아보니까 진열 방법이 똑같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유통기한이 더 긴 거는 이제 뒤쪽에 이렇게 놔두고 유통기한이 짧아서 빨리 판매해야 되는 것부터 앞쪽에 이렇게 놔둬서 사람들이 앞에 거 이렇게 하나씩 가져가면 이렇게 계속 밀려오는 방식으로 오는데, 여러분들 유통기한 긴 거를 사고 싶으시다면 맨 앞에 있는 걸 집지 마시고 그 뒤쪽에서 안에 있는 걸 꺼내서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. 그럼 보통 뒤쪽에 있는 게 유통기한이 더 긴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한 가지 팁이고요. 이런 거 잘 아셔서 미국에서 먹거리 아니면 선물 받은 먹거리 음식들 유통기한 잘 확인하시고 건강한 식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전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